네.
그리고 또 우리나라에서 가장 가창력이 뛰어난 가수입니다.
오.
소찬휘 씨.
네.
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분의 스타가 아, 비교체험 극과 극 출연을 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혜련 씨는 한복은 낯설지 않겠어요?
예. 예.
사극 같은 거 이렇게 많이 하셔가지고.
그거 좋았어요.
예. 아무래도 어설프진 않았지요. <laughs>
아, 사극 얼마나 좋습니까? 이 아니 되옵니다.
네. 그렇게 했나? 이 그렇게 안 했죠.
아니 되옵니다. 뭐 이게 너무 멋있었어요.
직접 한번 여기서 잠깐 보여주실래요?
음. 대명천지에 이런 법은 없사옵니다.
오, 뭐, 뭐야? 나 깜짝 놀. 제가 뭘요?
왜 혼나고 그러세요?
오, 벌써 톤이 틀린 것 같아. 대...
어, 뭐 이런 게 대명천지에 이런 법은 없사옵니다.
<laughs> 소찬휘 씨는 이 노래 부르면서 한복 입을 기회가 있었나요?
네.
어떻게?
<laughs> 아유, 안 돼요. 제 노래에 이렇게 머리 이렇게 푸르고 그리고 한복 입고 나가서 하면 아마 항의 전화 들어올 거예요.
네.
밤마다 꿈에 보인다고 항의 전화 들어올 것 같아요.
오.
예.
지금은 어 소매만 없다 뿐이지 뭐 거의 분위기 그 분위기긴 한데
약간 분위기가 좀 <laughs>
네.
그 소찬휘 씨가 만약에 그러면은 되게 어울리실지도 몰라요. 한복 이렇게 딱 입으시고 현명한 선택이었어.
글쎄, 음. <laughs> 네. 최창민 씨죠, 최창민 씨.
고등학교 이 학년.
이 학년.
예.
요즘 그 잡지 모델 그리고 모델로 패션 모델로 아주 활발한 활동을 보이고 계신데 아주 눈매도 부리부리하십니다.
네, 모델. 네. 그러면 모델이면은 아무래도 한복 입을 기회가 많았겠네요.
예, 패션쇼 할 때 많이 입어봤어요.
네.
어,
예.
어.
근데 정작 제 한복은 없거든요.
그래요.
그래서 형이나 아버지가 물려주신 <laughs> 한복을 집에서는 입고 있어요.
예. 야, 집안이 체형이 비슷한가 봐요.
어, 최창민 씨. 네.
그죠?
네.
최양락 씨 집안도 비슷하잖아요, 체형은. 계란형이시잖아요. 몸매가 계란형이시라서.
<laughs> 자, 그러면은 남희석 씨, 이 최고급 한복 어느 분이 입으셨습니까?
네.
두 분씩 입으셨겠죠?
네, 저희 이혜련 씨와 최창민 씨가 최고급 한복의 체험을 하고 오셨습니다.
네. 이혜련 씨하고? 네. 네. 오, 최고급.
네.
네. 그러면 최창민 씨하고 이혜련 씨가 직접 소개를 해주시죠.
어, 오늘 아주 패션쇼까지 했어요. 네.
이혜련
최창민이 체험한 비교 체험 극과 극.
비교체험 극과 극.
예, 한복 체험편 함께 보시죠.
한복 체험편 함께 보시죠.
백구십만 원, 그 남자가 백구십만 원, 여자는 한 백오십만 원 정도가 했었죠.
음. 네. 음. 잘 봤습니다. 최고급 한복이었고요. 이번에는 이제 가장 저렴하면서도 또 실용적인 저렇게 입을 수 있는 저렴한 한복.
네.
그러면 소찬휘 씨가 다녀오시는 건가요?
네, 저하고 김보용 씨하고요.
김부용.
김무용 씨하고. 네.
김부용 씨가 아주 멋진 한복을 입었습니다.
네.
딱 입고 나서 나 이부용.
네. <laughs> 그랬어요?
자, 김부용 씨와 소찬휘 씨가 다녀왔습니다.
네. 네. 네.
한복 비교체험 극과 극입니다.
네, 비교적 극과 극 이번에는 가장 저렴하게 한복을 구입하기 위해서 종로에 있는 광장시장에 나왔습니다. 오늘 함께할 스타는요, 어, 김부용 씨 그리고 소찬휘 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장안의 소리, 으, 소문난 소리꾼 소찬휘라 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소찬휘입니다.
예, 기체후 일양 만강하옵시고 백내 두루 무고하신 자 김도령이라고 합니다.
아, 김도령과 소랑자가 오늘 함께합니다. 자, 오늘 소찬휘 씨 그리고 김부용 씨와 함께 가장 저렴한 한복을 아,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찬휘 씨.
정성을 다하는 한복 동대문 시장 디실크. 주소 서울시 종로구. 규모 열두 평 매장과 바느질 공장. 주요 고객 전국 소매상 일반 시민. 특기사항 다양한 가격대 세계 각 지역 수출.
자, 쭉 많이 늘어서 있죠.
바로 여기입니다. 이제 어, 가장 저렴한 비용으로 한복을, 예쁜 한복을 맞출 수가 있어요.
음, 굉장히 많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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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죠?
어, 너무 예뻐요. 어.
어, 이쁘네요.
비단 아닌가요, 비단?
아, 너무 곱다.
비단, 비단이죠?
네.
그러니까 홍단이나 청단도 아니고 비단인데 그
<laughs> 왜요? 주단이라 그러시지?
편하게 앉으세요.
<laughs>
예, 아, 야, 앉으셔도 되나요? 어, 이 골무 좀 잠깐 볼 수 있습니까?
네.
어, 골무 바구니 좀. 네.
너무 예쁘죠?
아, 고맙습니다.
비단으로 만든 겁니다.
이 골무 해본 적 있어요?
아, 저는 가,
저는
김부용 씨 처음이에요?
옛 국민학교 가사 시간 때 해본 것 같아요.
오! <laughs>
국민학교 때 가사 시간이 있습니까?
그럼요. 남성진 없었어요?
실과 아니에요?
아, 네, 가정 시간이요?
<laughs>
<laughs> 네. 자, 이제 어, 이 비단을 내놓고 색, 뭐부터 색상을 고른다고요?
네, 색상하고 디자인을 고르셔야죠.
어. 아.
저는 여기 있는 색깔 말고요. 저희 빨간 거에 금방 낮은 거. <laughs>
저것도 괜찮은데요. 저 옷은 결혼하는 신부가 결혼할 때
아.
아, 그래요?
예복으로 입는 옷이에요.
어.
네.
<laughs> 아, 빨간색이 그래요?
네, 그래요.
어, 그렇다는, 아, 그런 눈으로 나 보지 말아요, 제발. <laughs>
소찬휘 씨랑 결혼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요, 저한테 이렇게 장가 오면요, 맨날 이젠 필요 없어, 퍽! 이러고 맞을 건데.
어?
<laughs> 그래도 괜찮다면 오세요.
어, 그래요.
예.
어, 그러면 저 색은 안 되고. 그러면 어떤 색이 좋을까요? 소찬휘 씨.
안 돼요? 아, 너무 고와요, 색깔이.
네, 여기에다가 요런 치마에다가
너무 예쁘죠? 예쁘죠?
예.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저고리 깃부분에다가 그림을 그려서 입으시면은 아주 잘 맞으실 거예요.
그러면, 예.
그리고
남성 옷은 어느 색 입겠습니까? 남자 옷은?
요런 쪽으로 입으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감으로 봐서는 이것도 시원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요 색상 너무 밝고 시원하고.
네, 요 바지에다가 요 저고리를 입으시고요. 거기에다가 요걸로 마고자 조끼를 해서 입으시면은 그렇죠,
아, 이거 감색이죠?
어.
감색이죠.
<laughs>
이거 비단 맞습니까?
아이.
무늬만 비단 아니에요?
손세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래요?
손세탁이요?
네.
그럼 손세탁도 가능하답니다. 속옷도 아예 한복으로 맞추면 안 되나요?
아니, 남자 바지 입으셔야 돼요. 이런 여름 옷이나 가을 옷을 입으실 때는 남자도 그 속바지를 입으셔야 돼요.
고쟁이.
네, 고쟁이.
아니, 저는 고쟁이.
고쟁이라고. 예.
그래요. 우리가 어렸을 때 그 옆에 미군 부대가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 어머니들이 꼭 미군을 보면 고쟁이 고쟁이 했거든요.
아, 그거는 코쟁이. 나, 남희석 씨.
맞아요.
<laughs>
우리 엄마는 고스톱 치실 때 맨날 고만하셔서 별명이 고쟁이였어요. <laughs> 자, 어, 이제 한복은 이걸로 고르고 색상은, 그리고 소찬휘 씨는 이거 감색에
예, 저는 이렇게 할래요. 분홍, 연분홍.
분홍.
치마에 감색
연분홍 치마. <laughs>
이 한복 치수를 잴 때 일반 기성복, 양복 같은 거 잴 때하고 다릅니까?
양복 재는 것보다는 간단하죠.
간단하게.
네.
여유 폭을 많이 두니까.
네.
자, 이제 어, 김무영 씨를 쟀고 이번에는 소찬휘 씨를 재야 돼요.
예.
저 아줌마한테 재달라고.
이십칠. 왕입니다요.
Oh, hi. How are you? Um, I'm looking for an, an austere, authentic, exquisite old Korean traditional clothing that was worn a long time ago. Maybe, is this it here?
Huh? Oh, hi. Hi. Nice to meet you.
Oh, nice to meet you too. How's it going?
어, 컬러. 어, 예, 예.
Color. Color.
어, 야, 여기 무슨 재색, 감색 이런 걸 뭐라고 표현? 어, 감 칼라.
Not this color, another color.
영어를 잘못 배웠어. 어, 앉아봐요. Hey, sit down, please.
Oh, thank you.
Yeah.
Chair here, sit.
Oh, yeah.
Thank you. This, how do you make size? Size.
Size?
Like me.
<laughs> 어, 어, 투 엑스라지.
Mm, size.
자, 한복을 맞춰 입고 패션쇼를 따로 했습니다. 김무영 씨에도 잘 어울리죠? 자, 거리 홍보에 나왔습니다.
오, 네.
자, 과연 길거리에서 한복이 어떤 의미로 보일지 어, 아주 멋지지 않습니까? 시원해 보이고. 자, 어, 빌딩 숲 속에 어, 저희가 이제 차를 한잔 하는 거예요.
음.
어떠세요, 김도영 씨?
네.
이런 일은 굉장히 흔하지 않고요. 좀 뭐랄까 좀 굉장히 생소한 기분인 것 같아요.
네.
<laughs>
자, 실례하겠습니다. 아, 그 혹시 한복 있으세요?
한복 없는데요.
한복이 없어요?
예.
어, 왜 그 한복이 없으세요?
불편하니까.
불편하니까.
예.
근데 막상 입으니까 불편하진 않아요. 진짜로.
맞아요.
어, 네. 어떠십니까? 이렇게 김부영 씨랑 소찬휘 씨 입으시면 괜찮아요?
괜찮은데.
자, 아, 오늘은 어, 한복을 가장 저렴하게 막상 입어봤습니다.
경제적인 선택, 가장 저렴한 한복의 가격은 여자 십만 원, 남자 십오만 원, 합계 이십오만 원.
네, 가장 저렴한 한복 잘 봤습니다. 아, 소찬휘 씨 입어보니까 소감 어떻습니까?
예, 상당히 기분 좋아하고 상당히 특별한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왠지 좀 공주가 된 듯한 나만 특별해 그런 기분.
<laughs> 네.
<laughs>
최희성 씨.
어, 젊은이들이 사실 입고는 싶지만은 불편하다 뭐 이렇게 투덜대시는 분들이
네.
뭐 이제 안 입어보고 불편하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사실은.
있거든요. 그걸 좀 개선할 수 있는.
네.
근데 사실은 그런 것들을 좀 극복하기 위해서 시대가 변했으니까 조금 그런 것도 현대화시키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요.
네.
한복에 지퍼도 달고 또 청바지 찢어진 것처럼 무릎 한복 찍, 찍고 이제 여름철이 되면은 이제 비키니 옷 같은 거에 가운데 데님 하나 이렇게 딱 묶고 그럼 아주 더 시원하게 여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한복도 찢고.
아니, 그거 좋으신 생각인 것 같아요. 지금 남자 한복만 해도 발매 데님 메고 위에 허리 메고 하다 보니까 중간에 그 물론 바람은 통하지만 약간 더운 감도 있는데 그런 것도 좀 극복을 하면은 좀 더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화장실 가면 얼마나 불편해요.
그러니까 남자 이게 딱 그 끈 풀리면 그게 다 내려가잖아요. 그 한복 입을 때 그런, 네.
한 짐이잖아요, 한 짐.
<laughs> 그래서 막 이렇게 잡고 있어야 되고 요 문제.
막 여자분들 이렇게
<laughs> 네, 그렇습니다.
위로 올려서 이렇게 입어야 되는데 조금 더 편하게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게 개량 한복이라고 그러나 요즘 그런 게 나오죠?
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네.
아, 그 한복이란 것 말고라고도 그 옷이라는 게 그 나라의 하늘 색깔하고 건물 선하고 이렇게 잘 맞아야 된다 그러는데
네.
오.
우리 한복을 자꾸만 안 입는 게 도시의 그 건축물들이 자꾸만 서구화되니까 한복을 입고 나가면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안 입는 것 같아요.
음. 네.
아, 그럴 수가 있겠네요.
그러나 초가집이 있는 시골 마을 같은 데 가서는 한복을 입으면 그것처럼 잘 어울리는 게 없습니다.
그러게요. 요즘 근대 그 많은 젊은이들이 흰색이나 검은색 옷을 많이 입는데 아닌 게 아니라 그 곡선이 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소나무나 이런 게 없는 것도 이유가 되겠어요.
음. 네.
초가집 같은 거, 초가집 같은 거.
소가돼 있기 때문에.
네.
네. 자, 그러면 두 가지 비교를 해보죠.
아, 그렇네요.
최고 수준의 한복과 저렴한 한복. 네.
아, 같이 해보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비교한 거 있어요?
비교한 거 있어요.
자, <laughs> 자, 어, 최고 수준의 H 한복점 그리고 저렴한 광장시장의 디실크입니다. 남자 백오십만 원, 남자 백구십만 원, 여자 백오십만 원, 그리고 남자 십오만 원, 여자 십만 원. 그리고 합계는 두 분이 삼백사십만 원, 그리고 합계 이십오만 원입니다. 이걸 비교해주자면 어, 남녀 한 벌로 열네 벌을 입을 수가 있습니다.
네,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어유, 열네 벌.
대단하죠?
네, 대단합니다.
월드컵 축구 어, 주전으로 뛰어도 열한 명의 감독에다가 코치까지 다.
감독, 코치까지.
야, 십육 강에만 들면 내가 두 번씩 해드리는데.
네. 음. 네, 그렇습니다. 세계 수준의 최고급 한복, 그다음에 이제 실용적인 저렴한 한복, 한복의 세계도 참 다양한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비교 체험 수고해 주신 이 네 분의 스타분 그리고 남희석 씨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